하위.
아이. 맛있지 않을까? 나 먹어도 조금만 먹고 싶어. 아, 안 되겠는데?
야, 스림이 나오라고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네가 해.
내가? 난 카메라맨이라고.
오늘 너 또 vlog 찍냐?
어.
괜찮지? 역시 너한텐 칭찬 받을 줄 알았어.
야, 너, 너 그 건너편으로 나와.
봐봐.
어.
어때?
그냥 그래. <laughs> 너 그것도 보여줘. 당첨. 가짜.
알았어.
아,
뭐
나랑 같이 살던 애랑
지금 어디 가고 있죠?
거야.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세림이가 지금 계속 징징거리거든요.
네. 네.
근데 씨발 해줄 말이 없는데 자꾸 대답을 왜 안 하냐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곤란하고요. 그냥 혼자 가고 싶어요.
음.
지금 고기를 먹으러 가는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칠 분인데 예약을 일곱 시 삼십 분, 씨발 일곱 시 삼십 분에 해가지고 그럼 밥 먹으려면 한 시간 기다려야죠.
네. 네.
근데 제가 분명히 신창동에 맛있는 고깃집이 있다고 그때 거기를 가자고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기어코 그 제 말은 그냥 씹으셨어요. 씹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저기를 예약을 했어요. 근데 지금 봐봐요. 지금, 지금 자기가 배고프다고 지금 짜증내고 지금. 이런 식이에요.
아, 이런 식이야?
항상. 항상 자기는 항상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아, 먹어봐요.
근데 우리 스물두 살 맞아?
아니, 나 스무 살.
아.
그럼 두 개만 꽂을게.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씩만 꽂으면 되는 거지? 어. 이렇게 말해야 그렇게 되는 거지. 내가 말을 약간 좀 과장하긴 했어.